네, 민호님 안녕하세요. 야, 이거 홍보 열심히 해야 돼. 여러분, 게임할 때 뭐 입고 하십니까? <laughs> 게임할 때 정장 입고 하십니까? 빤스만 입고 하십니까? 아니요. 저지 입고 하십시오. 아주 편합니다. 내가 피부가 되게 예민한 편이거든? 예민한 편인데도 여기 안감이 좋아가지고 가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나는 좀만 안 좋은 거 입으면은 진심 바로 겨드랑이 간지러워, 진짜. 다시 찍어! 아, 예, NG! 아니, 다시 찍어. 큰일 났다. 아, 여러분. 자, 제가 <laughs> 빈폴에서 이렇게 훈지를 받아가지고 열심히 <laughs> 홍보를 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이거 입고 하세요. 빈폴. 여자친구랑 같이 입어도 딱이에요. 이렇게 로고도 이쁘게 박혀있고요. 이게 습한 재질이라서 땀 흘리거나 뚱뚱하거나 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가격 8만원이래요. 인터넷에서. 빈폴 스포츠. 와, 사고 싶다. 야, 빨리. 야, 채팅창으로 산다고 해. 빨리, 빨리 알려달라고 해. 저도 멸치인데요. 이거 입으면 별로 멸치 같지 않아요. 아, 쓰레기통 치워. 멸치 같다고요? <laughs> 아니, 멸치 같다고? 자, 이거 봐봐. 별로 일단은 내 체형을 커버해주는 것 같아. 이게 뭔가 오버스럽지도 않고 딱 달라붙지도 않아서 저의 체형을 보완을 했습니다. 깔끔한 검은색 흰색으로 믹스 매치된 트렌드에 맞는 아노락 집업. 운동할 때 입어도 좋고 커플룩으로 맞춰도 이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빈폴 스포츠에서 개발한 아노락 집업입니다. 단돈 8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려야죠. 아! 냉장고라고요? <laughs> 아니, 이게 왜 냉장고야? 야, 모델 포즈 이거.
8괴 64장! 8장! 16장! 32장!